나는 너 같은 족밥 잔챙이 찌끄레기 새끼한테는 관심 없으니까. 어? 새끼들 전기 처리하고 같이 호텔방에서 나오던 이 새끼들 누군지 말해. 이 새끼들 누구야? 누구야, 씨발 누구야?
아니 나는 진짜 족밥이라 아무것도 몰라요. 우리 사장님한테 투자한 사람들이라는 거밖에 몰라요. 진짜 아무도 몰라요.
야, 깡패 건달 새끼한테 무슨 투자를 해? 그리고 투자자가 왜 도망을 가, 이 새끼야?
아, 형사님 그렇게 소리 빽빽 지르면서 오는데 누가 도망을 안 갑니까? 예?
뭐 이 새끼야? 다시 한번 씹으려봐. 뭐라 그랬어?
아니 형사님도 운동 꽤나 하신 것 같은데 그 깡패 아니면 형사질 아닙니까? 예?
그래서?
아니 솔직히 형사님이나 나나 별반 다를 거 없는 것 같은데 운이 좋으니까 이렇게 서로 위치가 바뀌어 있는 거지. 아 이게 뭡니까 지금? 아 진짜 이 씨발놈아 안 쪽팔리냐? 아 형사님 이거 좀 놓으세요.
개새끼가 보자 보자 하니까 씨발 개새끼가 씨발놈이. 와 씨발 새끼야. 놈이 개새끼야.